Hey guys, what's up? It's your boy Jen. 안녕하세요. 비엠더블유 고니카의 문진곤 주임입니다. 지금 사 층에 올라왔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육 지티 차량 이제 곧 단종이 될 거라는 소문이 도는데 이 차량 한번 찍어보려고 영상을 간단하게 켜봤습니다. 그럼 제가 간단하게 육 지티 한번 보여드리고 어, 어떤 부분이 좋고 어떤 부분이 나쁜지 그리고 프로모션 어떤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방금 육 지티 간단하게 차량 외부랑 이제 내부 시트 색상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켜봤는데요. 육 지티 같은 경우엔 장점이랑 단점이 있어요. 첫 번째로 장점은 차량 자체가 정말 크기 때문에 어, 정말 활용도가 높습니다. 뒷좌석 역시 칠 시리즈만큼 넓이가 좋고요. 어, 특히 캠핑, 낚시, 골프를 즐겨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최적화하게 너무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영상에 폴딩을 해봤을 때 트렁크 사이즈가 엄청 넓은 걸 보실 수 있는데요. 어, 캠핑 가서 충분히 차박도 가능할 만큼 그 정도의 이제 사이즈가 나옵니다. 제가 실제로 가평을 가서 육 지티를 끌고 이 시승차를 끌고 제가 시험을 해봤는데요. 어, 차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활용도는 정말 좋습니다. 단점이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한 가지 말씀드리면 어, 디자인 부분을 조금 애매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이게 세단도 아니고 에스유브이도 아니고 조금 애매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막상 전시장 와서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그 생각이 많이 바뀌세요. 왜냐하면 차 자체가 고급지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육이공 디 럭셔리 모델이고요. 럭셔리랑 M스포츠 모델이 있는데 M스포츠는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, 휠 부분도 다르고요. 앞에 범퍼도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듭니다.
이제 연세에 따라서 이제 럭셔리로 가냐, 럭셔리로 가냐 아니면 M 스포츠로 가냐 두 가지 선택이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성향에 맞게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을 원하시면 럭셔리로 가시고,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원하신다 하시면 M 스포츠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고객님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는 게 육 지티 곧 단종되지 않나요? 맞습니다. 이제 저희도 이제 소문이 육 지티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연도에 아마 단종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그만큼 프로모션도 좋고 삼월 달에 제가 재고 현황을 파악을 해봤을 때 육이공 디 그리고 육삼공 아이, 육사공 아이 현재 재고들은 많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육 지티에 혹시라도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면은 삼월 달에 프로모션 한번 들어보시고 구매를 할지 말지 결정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궁금하신 사항은 저한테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. 육 지티 색상 또는 시트 색상, 시트 색상은 모카 또는 블랙 두 가지만 선택 가능합니다. 더 추가로 궁금하신 거는 저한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